마태복음 14장에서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1절입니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본절의 헤롯은 헤롯 대왕이 죽은 BC 4년부터 AD 39년까지 4개의 통치 지역으로 나뉜 유대 땅 가운데서 갈릴리와 베레아를 다스렸던 헤롯 안티파스를 말합니다. 2절입니다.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본절은 헤롯의 종교관을 반영하는 말로 세례 요한이 살아생전에는 기적을 행하지 못했으나 그가 부활함으로 기적을 행하게 되었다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헤롯은 첫째 부인인 아라비아 왕 아레다의 딸을 버리고 이복 형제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와 결혼했습니다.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이두메 사람이었으나 자칭 유대인이라고 주장하였기에 형제의 아내를 취하여 율법을 범했기에 세례 요한의 책망을 받았습니다. 5절입니다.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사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헤롯은 자기 영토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통치자가 아니라 로마의 명령을 받는 하급군주에 불과했습니다. 8절입니다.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에 내게 주소서 하니 헤로디아는 자신의 부정한 결혼을 고발하던 요한의 칼날 같은 혀가 침묵하고 있는 모습을 보기 원했기에 참수당한 요한의 머리를 요구했다고 합니다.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마가복음 6장 30절에 의하면 이 보고는 사도들의 선교 활동에 대한 보고였음을 알 수 있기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먹게 하소서. 마을에 이 큰 무리가 사먹을 곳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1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유대인들은 음식을 먹기 전에 땅으로부터 양식을 얻게 하시는 우주 만물의 왕이신 우리 주 하나님이시여 감사하나이다라고 기도한다고 합니다. 20절입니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마가복음 6장 45절을 보면 벳새다로 가라고 명하셨습니다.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기도를 통해서 성부 하나님과 계속해서 교제를 나누셨을 것입니다. 24절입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유대인들은 밤을 4시간씩 3경으로 나누고 그리스나 로마는 4경으로 나누었는데 마태는 로마식을 따른 것 같습니다. 26절입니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신앙이란 하나님의 명령에 자신의 전 인격을 복종시켜 미지의 세계로 나가는 모험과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30절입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함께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목적지는 갈릴리 서쪽의 벳새다였으나 온밤 동안의 심한 바람 때문에 벳새다에서 몇 킬로미터 떨어진 게네사렛에 도착했을 것입니다. 35절입니다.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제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마태복음 9장 20절에 보면 12년을 혈루증을 앓던 여인도 예수님의 옷을 만짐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제자들도 병든 자를 고쳐주는 이적을 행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은사는 초대교회 이후에 사라졌기에 지금도 기도나 안수로 병을 고쳐준다고 금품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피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